먼저 일 번입니다. 일 번은 사실 굉장히 순수하게 문제를 만들었죠. 자, 이 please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건 뭐 부사로서 우리 이제 그 명령문을 만들 때, 자, 우리가 please를 쓰게 되면 좀 이렇게 이제 부드럽게 상대방에게 뭐 명령하는, 그러니까 이제 뭐 이제 부탁하는 개념은 아니지만 그래도 정중함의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이 please 다음에 빈칸 나와 있으니까 빈칸은 어, 다음 이제 명령문을 만들어 달라는 메시지하고 똑같죠. 그러니까 B번에서 우리가 read라는 자, 이 동사의 원형을 사용하면은 문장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read through, 그죠? 요건 여러분이 숙어처럼 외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through라는 말이 이게 전치사이긴 한데, 자, 이게 어, 무엇 무엇을 꼼꼼히 읽다는 뜻이니까 그 여기 난 것처럼 자, 마르코 씨와 상담하기에 앞서서 자, 이 계약서 전체를 갖다가 전체 계약서를 갖다가 꼼꼼히 읽어주세요. 이런 말이 되겠죠. 그 다음 어, 좀 전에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부정명령문도 간간히 시험에 나오죠. 근데 물론 빈도는 적습니다. 그래서 부정명령이 되면 do not 더하기 동사 원형이라는 것도 참고하시면서 일 번 문제는 아, 우리 명령문에서는 동사 원형 써라 라는 이게 출제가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어, 이 번은 일 번보다 그래도 조금 자, 이게 발전된 문제예요. 어떻게 해서 발전이 된 거냐면 여러분께 요 빈칸을 물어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빈칸은 앞쪽에 나와 있는 동사가 help가 나와 있죠. 어, help가 자, 이게 사역동사로 쓰게 되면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두 가지입니다. 자, 첫 번째는 to부정사를 쓰셔도 되고 두 번째는 동사 원형을 써도 됩니다. 이때 이 동사 원형을 우리가 원형 부정사라고도 부릅니다. 근데 그 명칭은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음, help 목적어, to부정사 또는 원형 동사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뭐 문제 푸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 문제에서 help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컨벤션 참가자들, 요게 목적어입니다. 따라서 빈칸은 여러분이 목적격 보어를 쓰셔야 되는데 이때 to부정사나 원형부정사가 선택지에 나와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이